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월세 받고 계세요?
네네.
네, 여기 월세 잘 나오는 동네인데. 네.
한 100 정도 나와요. 3천에 100 정도?
아, 네. 언제쯤 매수하셨어요?
한 뭐, 2020, 한 4년 된 것 같아요.
2000, 아, 3, 4년?
이- 이- 네네, 2020년.
3, 4년 정도요?
예, 예.
네, 근데 부동산에서 연락이 오나 봐요. 팔라고.
뭐, 지금은 안 됐지만, 뭐, 가격도 어느 정도 올랐고, 또 앞에 또 나중에 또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 뭐, 보고 사겠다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 가격은 좀 오른 것 같은데, 아, 저는 속상해서 그냥 던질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 저는 그냥 뭐 갖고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네,
이제 바로 옆에는 다 재개발이 됐다라고 하시는 걸 보니까 이 망원역 밑에 쪽에, 예, 밑에 쪽에 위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한강변 재개발, 예, 예.
네네네. 그래서 망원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강변에 그 저층 주거 밀집지 중에서 아파트로 한강변 아파트가 될 수 있는 몇 개 안 되는 지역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보면은 뭐 망원동도 있고 상수동, 그리고 합정동, 그리고 좀 더 동쪽으로 가면은 이제 자양동.
네네.
요 정도가 우리가 좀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한강변에 재개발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뭐 투자를 하셨겠지만 망원동은 그 중에서도 좀 월세라든지 이제 수요들이 좀 많이 있는 곳이었고 많이 저평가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3, 4년에 사셨으면 굉장히 좋은 가격에 사셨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는 속상하신 거는 뭐 물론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네.
요 앞에 이제 뭐 모아타운 이제 상당히 이제 빠르게 진행이 좀 되고 있고 또 작년 말에는 얼마 전에는 또 이제 신속통합이 이제 선정이 됐기 때문에 또 우리만 안 되면 속상하잖아요.
근데 뭐 조금 오른 건 있으니까 그냥 뭐 정리하는 게 어떠냐 이런 예, 그런 또 얘기를 하니까 저도 혹해갖고 또 뭐 그럴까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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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맞아요.
예.
부동산에서 연락 와서 뭐 정리하는 게 어떻겠냐고 한 건 찾는 분이 있으신 거예요.
네,
네, 예, 찾는 분이 있으신 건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 네,
우리 자양 이동 같은 경우에도 좀 우리 망원동하고 비슷하거든요.
네,
예, 자양 이동도 뭔가가 된 건 없어요. 지금 실제로 뭐 선정이 됐거나 아니면 진행이 되거나 뭐 그런 부분은 없지만 작년하고 재작년 그리고 3년, 4년 전하고의 가격을 비교해 보면 한 뭐 2, 3억 정도는 뭐 너끈하게 다 올랐거든요.
네,
근데 그게 바로 좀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물론 지금 우리는 여기에 속하지 않았지만 지금 월세를 놓고 계시고 월세가 잘 이제 들어온다고 하시면은 저는 조금 더 기다려도 그리고 뭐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한강변에 이런 빌라, 그러니까 저층 주거 밀집지가 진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희소한 거는 사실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 서울의 재개발이 이제 너무나 집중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3, 4년 전에 사셨던 신축으로 물론 사셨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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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3, 4년 전에 사셨던 빌라는 조금 더 빛을 발할 수밖에 없어요.
예, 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믿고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재개발이 안 되더라도 일단 신축급의 빌라는 점점 더 희소해지기 때문에 이런 역세권에 그리고 뭐 한강 라인에 그리고 수요가 좀 든든한 그런 곳은 계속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니까 복덕방에서도 뭐 사겠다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도 뭔가 좋게 보니까 그러겠죠.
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그리고 게다가 월세를 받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세로 갖고 있으면은 뭐 역전세도 걱정이실 수 있고 하지만 월세로 갖고 계신 거는 저는 더욱더 갖고 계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다음에 조금 내가 자금적으로 좀 힘들다 그러시면 그때 전세로 돌리셔도 돼요.
네네. 음. 네.
예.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네, 저는 갖고 계시는 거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찬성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